안녕하십니까. 무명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번 시간은 유기적 교회의 방해 요소, 첫 번째로 머리와 지체의 역할을 빼앗는 존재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세워지려면 그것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무엇인지 알고 제거를 해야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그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의 우리가 생활하는 것은 제도화된, 전통적으로 내려와된, 세속화된, 그리고 종교의 영에 어, 많이 어, 미혹된 그러한 교회 구조가 돼 있고, 교회 형태가 돼 있고, 교회 전통이 되어 있고, 그러한 역사를 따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제가 말하는 신약 성경이 말하는 교회 공동체, 그 교회의 본연의 모습, 원형의 모습, 즉 지금까지 유기적 교회, Organic Church라고 표현해온 그 교회란 어떤 교회인지 좀 더 설명해보고자 합니다. 유기적 교회란 어, 프랭크 바이올라의 유기적 교회 세우기라는 책에 있는 그의 설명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내가 유기적 교회라고 할 때 그것은 영적 생명에 의해 태어난 것을 뜻한다. 즉 그것은 인간의 제도로 조직되어 종교적 프로그램에 의해 유지되는 교회가 아니라는 말이다. 유기적인 교회 생활은 다음과 같은 특징들을 바탕으로 한 경험이다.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는 공동체. 이 책에서 교회를 공동체, 커뮤니티라고 할 때 그것은 특정한 집단이나 어, 지, 지역이나 집에 모여서 집단 생활을 하는 무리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 공동체 모든 지체가 기능을 발휘하는 모습입니다. 목사 한 명이 주도하는 예배가 아니라 누구나 직접 참여하는 열린 모임, 서열이 없는 지도자층 모임의 실제적 지도자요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성과 우월성이 드러난다. 이와 대조적으로 죄로 얼룩진 인간인 우리가 비즈니스를 시작하듯 교회를 세우려 한다면 그것은 교회 생활의 유기적인 본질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다. 유기적 교회는 외부의 기독교 단체나 교단에 속하지 않은 한 무리의 기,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로 경험하고 그 교회의 디엔에이가 훼방받지 않고 자유롭게 활동할 때 자연스럽게 생겨나게 된다. 그것은 선풍기 앞에 서 있는 것과 바람 부는 날 집 앞에 서 있는 것의 차이와 같다.
요약하자면 유기적 교회는 대본에 의해 연출되는 드라마가 아니다. 그것은 삶의 라이프 스타일, 삶의 태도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제자들이 함께하는 진정한 영적인 여정이다. 유기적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의 다른 점은 지엠 자동차 회사와 채소밭의 차이이다. 인간에 의해 만들어졌느냐 아니면 하나님에 의해 태어났느냐의 차이다. 인위적인 조직이냐 아니면 살아있는 생명체냐의 차이이다. 자, 지금 이 글을 읽으면서 인위적인 조직체가 아닌 살아있는 생명체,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꿈꾸시던 신약 성경에 이루어진 구약의 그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그 구주를 섬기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왕 대신, 왕, 왕의, 왕 같은 제사장이요 완전한 성전이 되신 그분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셔서 성전 삼으신 우리 몸 하나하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이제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앞에 제사장이라는 제도가 허물어지고 이제 양을 잡아들이는 희생 제사가 허물어지고 완전한 희생 제사를 마치신 율법의 마침이 된 그 신약 성소에 우리가 유기적 교회 형태로 주님의 지체로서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별되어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죄, 죄로부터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그러한 자들이 모두 온 신경이 그리고 온 몸, 몸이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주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인종과 민족과 지역과 어떠한 차별 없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해 있는 이것이 한 교회고 한 주님의 몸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교단으로 가르고 어떠한 교리로 가르고 그렇게 했던 사단이 미혹했던 그 길을 따라서 지금 오늘날 제도화된 교회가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인위적인 조직인 것이죠. 여러분, 처음부터 초대교회가 그랬습니까? 아니죠. 초대교회부터는 유기적 교회 공동체를 명확하게 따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 모습을 발견하고 그 원형으로 되돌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교회사 가운데 깨닫게 된다면 아, 그, 그것이 돌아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데 있어서 이것을 방해하는데 뭐냐? 유기적인 교회 공동체로 조직되도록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도록 성령이 마음껏 교회 공동체 속에서 역사하시도록 하는데 방해 요소가 뭐냐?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해야 그것을 제거해야 그 형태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이십니까? 아니죠. 체험한 사람들은 다 알 것이고 유기적인 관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세계, 하나님 보시기에 죽어있는 이 세상이 돌아가려면 조직, 시스템과 법이나 규율이 필수입니다. 이것들이 없으면 죄로 가득한 이 세상은 컨트롤이 불가능합니다. 타락한 이 세상이 사람들이 변해서 잘 돌아가기를 바란다는 것은 신기루를 잡는 것이나 마, 마찬가지겠죠. 잠깐은 그렇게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 없는 이 세상은 절대로 사람이 개과천선해서 바뀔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의 경우 사람들이 월등해서 잘 돌아가고 선진국이 된 것이 아니죠. 혹자는 미국이 기독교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사람들에 의해 선진사회가 되었다고 하지만 그렇다면 기독교와는 거리가 먼 일본은 어째서 선진국이 되어 있습니까? 남의 나라를 짓밟고 빼앗는 것을 밥 먹다시피 한 일본 사람들이 변화되어 갖고 그렇게 된 것입니까? 아니죠. 미국이나 일본은 시스템이나 법이 상당히 발달해서 그렇습니다. 사람이 변화해서가 아니라 잘 발달된 시스템 경영과 법치 속에서 장시간 흘러오다 보니 선진사회가 된 것입니다. 기업도 그렇고 군대도 그렇고 심지어 조폭도 조직과 규율이 잘 짜여져 있을 때 그 조직이 탄탄하게 되죠. 여기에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가 우두머리가 있으면 그야말로 금상첨화입니다. 기계가 돌아가듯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도 조직과 법이나 규율에 의해 운영되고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까지 가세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잘 돌아가고 열매도 있어 보입니다. 교회가 세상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방법으로 인위적으로 얼마든지 조직할 수 있는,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타락된 세상에 쇠뇌된 눈으로 관점으로 밖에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죠. 자, 공산주의가 공산주의가 얼마나 달콤한 유혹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마르크스 레닌 그 책들을 읽어보셨습니까? 유물론 그리고 공산주의에 대한 전문 서적들을 읽어보셨습니까? 제가 대학교 때 그 글들을 읽으면서 너무나 이상주의를 말하고 있고 이것들이 반, 이것, 이것이 반드시 실현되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실생활에 적용하면서 그 이상주의는 전혀 실행이 불가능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거기서 하나 빠진 맹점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맹점입니다. 그 조직하는 사람의 본성이 죄를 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섬기지 않는 한, 모든 인류가 구주를 섬기지 않는 한 그 공산주의는 허무맹랑한 이론에 불과합니다. 그것을 실천해야 될 사람이 타락한 존재라는 것을 거기서는 부인하고 있죠. 사람이 그 공산주의를 이룰 수 있는 온전한 사람이면 그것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실현하고 할 때 권력의 중심에 있는 조직체의 중심에 있는 사람은 부패하고 타락하고 모든 인민의 노동과 자본을 착취하고 권력을 찬탈하고 그것을 누리고자 할 것입니다. 그것이 공산주의에 흘러가는 실제로 이루어감에 있어서 이루어나는 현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공산주의를 따르고 있다라고 하지만 실제 이상과 그 책에서 그 하는 것과 실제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하나님께서 새로 창조하신 생명체입니다. 조직이나 법이나 지도력에 의해서가 아닌 하나님의 생명으로 성령으로 살아가는 모든 지체의 자발적이고 유기적인 참여 없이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룰 수 없습니다. 물론 새 창조의 세계인 교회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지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는 아직 언제든지 죄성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들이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주님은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을 통해 교회를 자신의 몸이요, 지체요, 신부로 삼으셔서, 즉 자신과 똑같이 여기셔서 창세전에 계획하신 목적을 이루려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이 세상과는 달리 조직이나 어떠한 법이나 카리스마와는 상관없이 순수하게 유기적으로만 돌아가고 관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보기에 그런 식으로 교회를 한다는 것이 불가능해, 불가능해 보이고 가능하다 해도 무척 더디겠지만 주님이 원하셨던 그 교회의 모습은 주님의 방식으로만 해야 합니다. 만약 오십 년이 걸리든 백 년이 걸리든 천 년이 걸리든 유기적인 것이 교회에 깊숙이 배어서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직접 그 지체인 교회 공동체들의 지체들을 통해 흐르고 드러나는 모습이 익숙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유기적인 관계 속에서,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주님을 머리로 한 공동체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조직이나 법이나 규약이나 카리스마에 의해서 돌아간다면 엄밀히 따져서 거기엔 생명이 없다고 봐야 합니다. 구약의 모습과 동일한 것이죠. 예수님이 이루, 이루기 전 예표의 모습, 그림자의 모습, 아직 예수님이 오시지 않은 모습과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예수님을 실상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조직과 명령 계통과 상세한 규율이 잘 짜여 있고 인간의 카리스마에 압도됨으로 뭔가 잘 돌아가는 것 같고 큰 일을 하는 것 같고 컨트롤도 잘 되는 것 같지만 그것은 기계에 가깝지 생명체라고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지엠 자동차 회사가 잘 짜여진 조직과 우수한 설비와 유능한 씨이오에 의해서 경영되어서 하루에 수천 대의 자동차를 생산해내지만 집의 뒤뜰에 있는 자그마한 채소밭에 열린 오이나 고추 같은 진정한 생명체는 만들어낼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신약 성경이 말하는 유기적인 교회를 할 것인가, 아니면 인위적인 조직과 법과 프로그램과 지도력에 의해 돌아가는 교회를 할 것인가를 잘 생각해보고 우리가 지금이라도 고민해보고 옛적 선한 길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무턱대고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그동안 목사님들이 가르쳐 왔던 것처럼 그것을 당연히 여기고 전통을 당연히 여기고 성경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이교도를 따라, 전통을 따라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며 그것을 더 중시하며 살아간다면 그렇게라도 그러한 교회를 다니겠다고 하면 전통적으로 흘러내려온 이 세상의 방식에 물든 제도권 교회의 길을 그냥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보고 들은 게 그런 교회의 모습밖에 없고 그런 모습이 몸에 배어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어떤 방식으로 하든지 잘 돌아가기만 하면 되고 또 크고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실용주의가 오늘날 제도권 교회 안에 팽배해 있어서 그런 관점으로 성경을 보면 말이 됩니다. 하지만 교회가 기업이라면 그럴 수 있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신부인 생명체인 이상 자연적으로 주신 생명의 원리를 거역하면서 커지고 큰 일을 하고 열매가 많아지는 것은 개 앞으로 가, 가면 역사가 그동안 증명해왔던 것처럼 결국에는 비정상적인 부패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딘가 곪아 썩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취감에 만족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의 원리를 따르는 유기적인 교회 공동체가 되는데 방해되는 요소들을 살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방해 요소 중 하나가 앞에서 우리는 현대교회에서 신성시되는 건물이라는 요소와 주일 성소라는 율법적인 요소가 유기적인 교회가 되는 것에 왜 방해가 되는지 어, 잠시 살펴보았었죠. 이제 또 하나의 방해 요소는 가장 큰 방해 요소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역할을 가로채고 몸 안의 지체들이 발휘해야 할 기능을 완전히 빼앗는 존재가 바로 그것입니다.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조직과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중심에 서 있는 마치 국가의 왕이나 대통령, 회사의 씨이오나 군대의 사령관 같은 위치처럼 현대 교회 안에서 조직을 주관하고 통솔하는 직책이 바로 유기적 교회가 되지 못하게 가로막는 존재입니다. 지금부터 살펴볼 이 방해 요소에 대해서는 특히 냉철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현대 교회에 있는 이 직책과 기능이 존재해야 할 근거가 신약성경 어디에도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 얘기하면 앞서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바로 눈치를 챘겠죠. 자, 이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서 우선 전제로 해야 할 것은 사람이 아니라 직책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그 직책을 차지하고 있는 사람이 무조건 나쁘다거나 헌신되지 않았다거나 하나님께서 부르시지 않았다거나 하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직책에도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 유능한 사람과 무능한 사람 그렇게 있죠. 같은 직책에 교만한 사람, 겸손한 사람, 자기 욕심을 채우는 사람, 희생적인 사람 이렇게 있습니다.
시기와 질투로 가득 찬 사람도 있고 정치적인 사람도 있고 야심가도 있지만 반면에 순수한 열정을 가진 사람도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현대 교회의 직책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부르신 적도 없는데 신학교나 훈련 과정을 이수했다고 해서 직책을 맡은 사람도 있고 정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헌신된 사람이 그 직책에 있는 경우도 있다는 말입니다. 교묘하게 자기를 추종하게 하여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는 사람, 또는 파워와 권력과 돈에 목마른 사람도 있지만 하나님과 교인들을 정말 사랑해서 자신을 다 바쳐 희생적으로 사역하는 사람도 그 직책을 맡고 있습니다. 그 직책에는 사역을 잘해서 열등의식을 커버하려는 야심 가득한 사람도 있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을 위해 사역하며 자신을 무익한 종으로 여기는 사람도 분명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기독교 이천 년 역사 속에서 다 드러나왔고 지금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떤 사람이 맡고 있느냐에 상관없이 현대교회의 그 직책이 머리이신 예수님께서 주도하시고 모든 지체가 기능을 발휘하는 유기적인 교회의 방해 요소가 된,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계속해서 어, 이 주제에 대해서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